저자 이기환입니다. 생 저자 이기환이 예전에 책이 많이 나갔어요. 그때 강론하고 난 다음에 항시 많은 사람들에게 읊는 시가 있었습니다. 우리나라 이 땅의 역사를 보면 정말로 일제, 일본놈 일제 때부터 그 뒤로 한국전쟁에서부터 군사독재 총칼 등등 정말 고통스러운 역사였죠. 한의 역사였습니다. 근데 그때마다 제가 시를 읊었습니다. 강론 끝나고 나서 대구 배창환 시인의 시를 제가 낭송해 준 적이 있습니다. 그 시가 진달래라는 시인데, 진달래가 황토능선으로 쫙 이렇게 막 피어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나라 역사의 아픔, 그 한, 우리들의 절규, 염원, 그 바람, 희망을 바란 그런 시였는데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. 진달래. 해마다 3, 4, 5월 이맘때면 찾아와 내 가슴 마구 꽂히는 비수가 있다. 너 정말 이따위로밖에 못 살겠니? 잘 좀 살아라 이 조선 도둑놈아. 시푸른 햇살 푹 가슴 떨며 휘돌아간 황토능선으로 쭉 일어서는 순하디 순한 넋들. 우리나라 역사 하늘 저리 멀고 깊어라. 참꽃이여. 지은이 진달래, 낭독의 이기환이었습니다.